우리가 어떤 지역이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되거나 후보지로 선정이 되면 가격이 많이 오르잖아요. 그런데 꼭 지정이 된다고 해서 가격이 많이 오르는 건 아닙니다. 많이 오르는 지역은 따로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팁을 좀 드리면, 자, 이번 시간에는요, 이렇게 뭐 모아타운이라던가 아니면 신속이라던가 아니면 역세권이라던가 이제 구역 지정이 가능한 지역에 좀 소액 투자를 하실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이런 데 또 관심도 많으시고요. 그런데 우리가 과연 이렇게 정비구역이 이렇게 지정이 되면 아니면은 후보지로 이제 선정이 되거나 이렇게 선정이 되면 무조건 다 가격이 오르는 것인가? 예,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예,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해야 과연 내가 차익을 좀 많이 낼 수 있는지 좀 설명을 좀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자, 어찌됐든 그건 배경 설명을 좀 해드리고요. 왜 이렇게 최근에 보면 개발 초기 단계에 있는 정비사업지에 투자자들이 많이 모여드는지. 자, 이유는 뭐냐면 그동안 아파트가 공급이 안 됐던 겁니다. 서울에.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안 됐던 거죠. 예, 그게 이유가 뭐냐면요. 과거 10년 동안 재개발, 재건축을 규제를 했습니다. 자, 근데 서울이라는 지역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땅이 없잖아요. 최근에 마지막 남은 택지가 여러분들 다 잘 아시는 마곡지구였습니다. 자, 그러니까 땅이 없다 보니까 서울의 주택 공급을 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 뭐예요? 재개발, 재건축을 통한, 즉 정비사업을 통한 신규 아파트 공급입니다. 자, 과거 10년 동안 이 뉴타운 출구 전략이라는, 그러니까 재개발을 막았던 거죠, 못하게. 그 다음에 재건축도 장벽을 상당히 많이 높였죠. 자, 그러다 보니까는 도심의 신규 아파트가 상당히 이제 부족했을 거 아닙니까? 자, 서울에 1년 한 해 동안 아파트 공급량이 최소한 4만 5천 가구에서 4만 7천 가구 정도는 꾸준하게 공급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런데 요게 지금 이 기준선이거든요. 지금 계속 이런 식으로 계속 지금 적성 수요보다 공급이 덜 됐죠. 물론 이제 2018년도부터는 그래프 약간 좀 올라가죠. 예, 이때 같은 경우가 이제 박근혜 정부 때 재건축에 대한 규제가 완화가 되면서 이렇게 좀 공급량이 늘어났던 겁니다. 자, 그런데 그 이후에 또 지금 공급 줄어들고 있죠. 자, 그러니까는 지난 한 4년 동안 부동산 가격이 폭등한 가장 큰 요인은 바로 서울의 신규 아파트 공급이 부족했던 겁니다. 자, 그러면 서울의 새 아파트를 이제 공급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과연 근데 여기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게 뭐냐면요. 어찌됐든 서울의 새 아파트를 공급을 하기 위해서는 정비사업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정비사업이 과연 이 주택 공급 부족을 해결할 수가 있을 것인가? 예, 이것도 우리가 장기적인 투자 관점에서 상당히 중요한 얘기거든요. 자, 근데 재건축을 보면요. 사업성이 좋은 저층 아파트 위주가 지금 다 사업이 진행이 됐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재건축이나 재개발 이런 정비사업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사업성이 좋은 데가 먼저 가겠죠. 당연히. 최근에 이제 재건축이 된 아파트들 보면 다 저층 아파트입니다. 입주를 했거나 지금 입주를 하고 있죠. 입주를 앞두고 있거나. 뭐 개포주공, 그 다음에 이제 송파 쪽에 가락시영, 지금의 헬리오시티, 그 다음에 강동의 고덕주공들, 그 다음에 이제 반포의 이제 반포주공들, 이런 다 5층짜리 아파트잖아요. 지금 뭐냐면 5층짜리 아파트 이제 끝난 거예요. 이제 재건축에서는.
자, 그럼 남아있는 거, 지금 우리가 재건축 아파트라고 보는 것들이 99%가 이제 중층 아파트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저층 아파트를 재건축을 하면 상대적으로 일반인들한테 줄 수 있는 물량들이 좀 많이 나오겠죠. 그런데 아무래도 그거보다 높은 중층 아파트가 앞으로 이제 그 재건축이 될 거니까 일반인들한테 줄 수 있는 물량은 과거에 비해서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뭐냐면 재건축을 하더라도 과거에 비해서 일반 분양 물량이 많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거기다가 앞으로 재건축도 마무리가 되면 리모델링으로 가게 되면, 리모델링 같은 경우는 전체 세대수의 15%밖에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더 줄어드는 거죠. 근데 이거는 재개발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재개발도 사업성이 좋은 현장들이 많이 갖고 대부분의 사업성 좋은 현장들은 다 사업이 마무리가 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 분양분이 많이 나오는 현장들. 그리고 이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재건축에 비해서 주택 공급 효과가 적습니다. 왜? 멸실되는 주택 대비 새롭게 신규 공급량 대비해서 이 주택 공급 효과가 적은 거예요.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그럼 결론적으로 뭐냐면 많은 분들이 서울 쪽에 투자를 하시는 이유는 뭐냐면 어떻게 보면 희소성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앞으로 정비사업을 하더라도 서울에는 주택이 계속 부족하니까요. 최근에 아파트 가격이 조정을 받았음에도 지금 2017년 대비하면 거의 다 더블 이상이죠. 아직까지도. 우리가 불과 한 4, 5년 전만 하더라도 서울 도심권에 33평형대 한 4, 5억 정도면은 들어갈 수 있는 지역이 많았습니다. 서울에. 뭐 25평형대 같은 경우에는 뭐 2, 3억이면 들어갈 때가 많았어요. 불과 4, 5년 전입니다, 여러분. 자, 근데 이 정도 금액이면 약간 좀 소득 수준이 낮은 분들 같은 경우는 약간의 대출을 받아서 충분히 내 집 마련이 가능했었거든요. 자, 그런데 이런 것들이 다 지금 6, 7억이 돼버린 거죠. 지금 고점 대비해서 가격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자, 뭐냐? 어떻게 보면 사실은 우리가 주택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뭐 가격이 올라서 딴 지역으로 갈아타기가 안 되는 거지 주택을 갖고 있잖아요. 그런데 상대적으로 우리가 새롭게 주택을 매수하려는 서민들, 특히 어떻게 보면 소득 수준이 낮은 분들이 어떻게 보면 주택 가격이 폭등을 하면서 가장 많이 피해를 보시는 분들이 바로 이분들이십니다. 예, 그러니까는 어찌됐든 주택 공급이 또 안 되면 또 오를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지금 신규 아파트 공급은 계속적으로 좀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저층 주거지역 같은 경우는 기존에 우리가 재개발 사업으로는 지금 이제 한계에 다다른 거죠. 자, 뭐냐? 재개발은 이제 노후도 기준, 예, 67% 이상이 맞춰져야 되는데 대부분의 서울의 저층 주거지역 중에 87%가 그 노후도 요건을 못 맞춥니다. 그래서 우리가 노후도 요건이 완화가 된, 그러니까 뭐 역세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 재개발보다 노후도 요건이 60%로 완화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아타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노후도가 50%로 완화가 된 거죠. 이런 이제 정비 사업이 지금 다양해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기존의 재개발로는 신규로 주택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기존 재개발보다는 약간 그 입지에 따라서 이제 법적인 요건이 완화가 된 모아타운이라든가 역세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정비 사업이 지금 다양해지고 있다는 거죠. 그 중에서도 지금 최근에 많은 관심을 지금 갖고 있는 게 이제 모아타운이라는 거죠. 우리가 어떤 지역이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되거나 후보지로 선정이 되면 가격이 많이 오르잖아요. 그런데 꼭 지정이 된다고 해서 가격이 많이 오르는 건 아닙니다. 많이 오르는 지역은 따로 있다는 거죠. 그럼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해야 되냐면 우리가 가격이 오르는 지역에 투자 3원칙이 있습니다.
3원칙을 한번 보면 먼저 입지가 중요하죠. 당연히 입지가 중요하죠. 왜 입지가 중요하냐? 우리가 입지 대비 향후 시세 차익에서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납니다. 우리가 서울의 상급지하고 하급지가 있어요. 근데 둘 다 뭐 재개발을 한다라고 가정을 해보면요, 여기에 들어가는 사업비 동일합니다. 뭐 상급지나 하급지나 아파트 공사비 틀린 거 아니잖아요. 만약에 동일한 품질로 짓게 되면 사업비는 동일하지만 결과물은 달라지는 거죠. 즉 향후에 아파트 가격이 틀려지는 거죠. 그래서 이 향후에 입지가 나쁜 지역들 같은 경우, 입지가 좀 안 좋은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후보지로 선정되거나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되더라도 시세 차익이 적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같은 시장이 좀 안 좋은 상황, 시장의 침체기에서는 사업성이 낮은 지역들은요, 속도도 안 나요. 왜? 우리가 재개발, 재건축, 모아타운, 역세권 시프트 다 조합원이 하는 사업이죠. 예, 조합사업입니다. 근데 우리가 조합사업이라는 거는 조합의 이익이 목적이죠. 근데 조합의 이익이 안 난다 그러면 사업을 안 해야죠. 그래서 특히나 지금 상황에서는 정말로 입지가 중요합니다. 정말로. 그래서 최근에 모아타운 지정된 지역들을 보면 입지 안 좋은 데는 별로 안 올라요. 사실 움직임이 없는 데도 있습니다. 똑같아요. 자, 그런데 입지가 좋은 데는 2, 3억씩 그냥 많이 올라버리죠. 그래서 첫 번째 원칙, 입지를 보고 투자하라. 그 다음에 두 번째 원칙을 보면, 자, 가능성을 보고 투자를 해야 됩니다. 아무래도 우리가 정비구역 지정 가능성이 큰 지역을 투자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지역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투자에 대한 리스크를 이제 줄이는 거죠. 그런데 이런 지역들은 사실은 최근에 보면 모아타운이든 역세권이든 신속이든 지정되는 패턴들이 있습니다. 그 패턴들이 보면 기존의 이제 개발지들이 많이 모여있는 지역들, 아니면은 벌써 개발이 끝난 주변 지역들, 이런 지역으로 개발지 인근 지역이 많이 지정이 됩니다. 아무래도 어떤 지역이 개발이 되면 이 지역이 개발이 되면서 시세 차익이 좀 나잖아요. 그런 주변에 소유자들의 동의를 받기가 상대적으로 용이하죠. 눈에 보이는 거니까요. 그래서 개발지 인근 지역들이 많이 지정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모아타운의 법적인 요건, 신속통합기획의 법적인 요건, 역세권 개발의 법적인 요건에 맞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역세권 개발 같은 경우에는 노후도라든가 역방향 350m 이내, 그 다음에 2종 일반 주거지역 이상, 이런 법적인 요건이 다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팁을 좀 드리면, 자, 재개발이나 이제 뉴타운들이 있어요. 자, 여기에 이렇게 이제 구역으로 이제 지정이 됐지만 이 지역 중에서도 구역으로 지정이 안 되고 존치구역으로 남긴 데가 있습니다. 이 존치구역이라는 거는 뭐냐면요, 재개발 뉴타운으로 지금 현재 이 법적인 요건에 맞지 않는 거예요. 예, 법적인 요건에 맞지 않으면 아무래도 뭐 노후도가 떨어지거나 뭐 호수 밀도라든가 접도율, 가속필지 이런 게 지금은 법적인 요건에 안 맞는 거죠. 예, 그러니까는 존치구역으로 했다가 그 여건이 앞으로 향후에 맞으면 이렇게 지정이 되는 거를 이제 존치구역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그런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재개발이 안 되는 거지 새롭게 모아타운이 나오면서 모아타운은 가능한 거죠.
예, 모아타운의 법적인 요건은 맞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런 지역들이 주민들이 이런 쪽 모아타운이라던가 아니면 역세권이라던가 이런 식으로 가면서 이제 사업이 진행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능성을 보고 투자를 하면서 리스크를 줄여서 이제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투자에 대한 이원칙, 가능성을 보고 투자를 하라. 예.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요즘은 이제 보면 이제 소액 투자를 하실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일단은 정비구역 지정이 돼버리면 아니면 후보지로 선정이 되면 입지가 좋은 데는 큰 폭으로 가격이 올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지역이 불과 1년 전만 해도 1억 투자였습니다. 그런데 지정되자마자 4억 투자예요. 후보지로 선정되자마자 3억이 올랐죠. 그렇죠? 그런데 이 4억이 8억이 되는 거는 상당히 어렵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가격이 가장 많이 오르는 거는요, 초기에 지정 전후가 가장 많이 오릅니다. 기대감 때문에. 아무런 얘기가 없다가 만약에 지정이 되면 가격이 확 올라버리는 거죠. 자, 그럼 수익률만 따지면 여기 같은 경우는 거의 300%에 육박을 하지만 4억에서 8억 되는 거는 100% 수익률이지만 상당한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죠. 자, 그래서 개발 초기에 가장 가격이 많이 오른다. 그러니까 투자 금액 대비 수익률이 가장 높은 겁니다. 예, 그 다음에 내가 아무래도 소액으로 투자하니까 투자에 대한 리스크가 적죠. 제가 아까 이 원칙, 투자에 대한 리스크를 줄여라. 자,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1억이 4억 되는 거, 4억이 8억 되는 거, 시간도 많이 걸리죠. 재개발이나 뉴타운이나 모든 투자는요, 시간에 대한 비용을 치르는 겁니다. 예, 시간에 대한 비용을 치르면서 그 안에 얼마만큼의 수익을 가져가냐, 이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예, 4억짜리가 20년 후에 8억 되면 뭐 합니까? 아니면 10년 후에 8억 되면 뭐 할까요? 자, 그래서 최근에는 이게 정비구역이 계속적으로 지금 확대가 되고 있으니까 이렇게 가능성 높은 지역, 또 리스크를 줄여가면서 가능성 높은 지역을 좀 선점하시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게 투자의 3원칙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 자, 첫 번째, 입지 좋은 데 들어가야 돼요. 우리가 보통 보면 투자자분들이 일단은 부동산 같은 경우가 비교하기가 좀 어려운 거죠. 우리가 차라리 마트에 가서 물건을 사면 동일한 물건들이 하나의 매대 위에 올라가 있어서 내가 가격 비교가 가능하잖아요. 근데 부동산이라는 게 그게 아니거든요. 내가 발품을 팔거나 내가 어느 정도 부동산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이 지역과 이 지역을 비교를 하는 거죠. 그래서 같은 금액 대비 더 좋은 지역 투자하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그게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통 저랑 상담하러 오신 분들, 내가 이거 물건 잘 샀어요, 전망이 어때, 이렇게 상담하러 오신 분들 보면 대부분이요, 자기 살고 있는 집 주변이나 아니면 친구 따라 투자하고 뭐 지인 따라 투자하고 다 이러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비교를 통해서 투자를 좋은 입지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죠. 만약에 이제 그런 도움이 필요하시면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저희한테 이제 도움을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좋은 입지의 가능성이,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가능성이 큰 지역에, 자, 그 다음에 선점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바로 부동산 투자의 3원칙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소액 투자와 관련해서 최근에 이제 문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지금 설명드린 이런 개념 자체가 잡혀 있으시면 투자를 하시는데 조금 더 실수를 할 확률이 좀 적어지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 소액 투자 관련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참고가 되셨으면 하고요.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 다음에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희한테 도움 요청하시면 저희가 성의껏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지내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